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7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.
제주 지역 코로나19 상황이 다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.
제주시의 한 중학교에서 학생과 교사들이 무더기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새로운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하루에만 역대 두 번째인 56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첫 소식 안서연 기자입니다.
제주시 내 한 중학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지난 4일 한 명이 최초 확진된 뒤 어제 2명이 추가 감염됐고 오늘 하루에만 학생과 교사 등 23명이 무더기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중학교 집단 감염 여파로 오늘 하루에만 신규 확진자가 56명이나 발생했습니다. 코로나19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지난 8월 15일 64명이 발생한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숫자입니다. 집단 감염 여파로 학생과 교직원 등 약 900여 명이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백신 접종 비율이 30% 수준에 불과한 청소년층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파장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
학생들은 주로 접종을 안 했기 때문에 많이 증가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 청소년들에 대한 감염률을 좀 줄여보자는 차원에서 방역 패스 대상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
이쪽에 출입 인증해 주시고 방역 패스 완료 인증도 보여주세요.
발열 체크를 하고 안심코드로 출입자 명부를 기록한 뒤 코로나19 백신 접종 여부까지 보여준 뒤에야 도서관 안으로 들어갑니다. 도서관도 백신 접종이나 음성 확인서가 있어야 출입 가능한 방역 패스 적용 시설에 포함되는 등 강화된 방역 조치가 본격 시행됐기 때문입니다. 학원과 독서실, 스터디 카페 등 청소년들이 주로 이용하는 다중이용 시설도 적용 대상이 됐습니다.
성인은 1차, 2차 접종 확인을 전부 다 마친 상태고요. 학생들 같은 경우는 확인을 해서 어쨌든 유예기간이 이제 8주다 보니까 그 이내에 되도록이면 접종을 할 수 있게끔.
학원과 독서실 등 청소년 방역 패스와 관련해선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중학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역 당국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. 한편 오늘 0시 기준 도내 백신 1차 접종자는 55만 500여 명으로 전체 도민의 82.3%, 백신 접종 완료자는 53만 1,300여 명으로 도민의 79.4%입니다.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.